자, 호감의 신호 유튜브용으로 이거 좀 찍자. 아, 유튜브 좀 찍으려고 그랬는데, 씨. 요것만 잠깐 하자. 자, 정섭은 끝났고, 아, IUI라는 게 있다고 했지. 호감의 신호. 그치? 자, 첫 번째, 웃는다. 그치? 노당이면 뭡니까? 안 웃어요. 안 웃어. 알겠어? 그래서 기본적으로 여자를 웃게 만드는 건 굉장히 중요한 사항이야. 그래서 알겠어? 여자가 안 웃으면 뭐야? 게임을 진행할 수가 없어. 일단 무표정하게 있다고 생각해봐야죠. 이렇게 게임을 진행할 수 있겠어? 없겠어? 못하지. 부르르 떠는 겁니다. 이럴 땐 어떻게 해야 돼요? 흐흐 쳐가지고 무조건 떨게 만듭니다. 알겠어? 알겠지? 자, 두 번째. 야, 이거 유튜브 보는 친구들은 우리 저기 현장 가면 주잖아. 예 하면서 이거 뻔이야. 아는 건데, 씨요. 자, 웃는다. 또 두 번째 뭐야? 뭐야? 표정이 안 좋다. 아, 좋아. 표정이 안 좋다. 그러니까 IOD지? 이건 나중에 이제 비호감의 신호할 때죠. 표정이 좋을 수가 없어, 너랑 있을 때. 그러니까 이거를 많이 FC들이 착각해. 쿨한 여자라고 생각해. 이 여자가 워낙 뭐 쿨하고, 좀 털털하고, 기억해라. 그래서 동시에 기억해. 3번. 털털할 리가 없다. 알겠어? 알겠어? 여자가 남자를 일단 좋아하게 되면 무조건 여성스러운 모드로 바뀌게 돼. 근데 그거를 자꾸 FC들이 착각해. 걔는 털털하기 때문에 나를 또 그렇게 대하는 것 같습니다. 막 이렇게 얘기한다고. 근데 그 절대 그거 아니거든. 그냥 너를 그냥 남자로 생각하지 않고 친구로 생각해서 그래. 아니면 그냥 그 이하로. 알겠어? 단간이면 무조건 뭡니까? 여성 모드로 돌입합니다. 여성 모드로 돌입하게 돼 있습니다. 알겠어? 정말 만에 하나 그럴 때가 있어. 정말 만에 하나 여자애가 단간이 나오는데도 그러니까 이 남자를 좋아하고 있는데도 털털 모드로 나갈 때가 있어. 정말 만에 하나. 니네한테는 일어나지 않는 일이야. 상상 속의 일이지. 근데 만에 하나 있어. 그 뭐냐면은 너무 좋은 나머지 그렇게 행동을 하는 건데, 그러면 다른 단서들이 있어. 뭐냐면은 자꾸 너랑 있으려고 그래. 다른 IOD들이 막 나와. 자꾸 너랑 같이 있으려고 그러고, 너한테 막 스킨십을 막 먼저 걸어오고, 자꾸 뭐 하냐고 물어보고, 그때 시간 괜찮냐고 물어보고, 이런 신호들이 막 나와. 알겠어? 자, 그 다음에 네 번째 호감의 신호. 약속을 미루지 않는다. 그러니까 노당이면은 약속을 그냥 졸라 미뤄요. 핑계가 일단 졸라 웃기지. 화장품을 시켰는데 택배회사 아저씨가 7시 10분에 온대. 이 약속 시간 7시인데. 그래서 오늘 못 만날 것 같대.
미친 일이지. 야, 실제로 그런 일이 있었어. 우리 푸시가 뭐야? 여자랑 잠실에서 만나서 바다를 가려고 딱, 기분 좋게 차 태워서 가고 있는데, 갑자기 여자애가 이 남자애랑 같이 이렇게 차 안에서 같이 있는 건 상상을 못한 거야. 호구로만 생각했는데 이렇게 같이 있는 시간 자체가 너무 싫은 거야. 그래서 여자애가 어떤 생각을 했어? 급박하게 집을 가야겠다고 생각한 거야. 그래서 여자한테 뭐라 그래? 아, 우리 고모가 갑자기 우리 집에 왔다. 근데 내가 고모를 만날 일이 별로 없다. 오늘 가서 고모를 반드시 봐야 된다. 차 돌려서 고모한테 간 거야. 이런 말도 안 되는 핑계. 혹은 뭐, 고모 때문에 못 만난다. 이런 말도 안 되는. 그래서 뭐야? 사망률이 제일 높은 게 뭐야? 그분들은 뭐가 잘못이야. 사망률이 굉장히 높아. 뭐 한 세네 번씩 돌아가셔. 알겠어? 그러니까 핑계가 이렇게 자꾸 생긴다고. 알겠어? 알겠어? 그러니까 약속을 자꾸 미룬다. 노당이면. 알겠어? 자, 그 다음에 다섯 번째 노당 또 뭐가 있어? 질문이 없다. 아, 이 정도 가르쳐 줄까? 그래. 질문이 없다. 질문이 없지. 질문이 있을 수 있겠어? 저도 마음에 안 드는데 뭐가 궁금하겠냐고. 하나도 안 궁금하지. 그러니까 뭐야? 뭔가 내가 계속 얘기를 혼자 하고 있어. 열심히. 근데 여자한테 피드백이 안 들어와. 그러니까 뭐야? 대화가 자꾸 끊기는 느낌이 들어. 배워야지, 사실. 그런 거. 근데 사실은 어트를 못 박는 거지. 그러니까 어트형 대화를 못 하는 거지. 일반적인 대화, 알 쌓는 대화는 잘한다니까. 근데 뭐야? 여자애가 피드백이 없잖아. 그러니까 대화가 진행이 안 돼. 진행이 안 된다고. 그러니까 모든 게임은 뭐야? 핑퐁으로 가야 되는데 안 되는 거지. 안 되는 거야. 핑퐁이. 탁구를 못 친 거지. 그래서 뭡니까? 안 되는 거야. 이거 여자 호감 신호 아닌데? 비호감 신호인데? 뭐 아무튼 간에. 그럼 호감이면 뭐야? 질문이 있겠지. 질문이 있으셔야지. 알겠어? 자, 그 다음에 여섯 번째 호감 신호 뭐가 있어? 친구들한테 내 자랑을 한다. 내 자랑을. 자, 여자애가 친구 얘기를 두 개로 해. 아, 친구한테 남자에 관한 얘기를 두 개를 해. 니네 어디 커피숍이나 이런 데 가잖아? 그럼 여자애들이 지들끼리 한 얘기가 50%는 관련된 뭐 이쁘다, 못생겼다, 너 이번에 너무 예뻐, 뭐 해서 다이어트 했어, 뭐 시술 어디 했어? 이 얘기가 50%야. 어쩜 이렇게 예뻐졌니? 나 예뻐졌지? 칭찬, 서로 칭찬해 주는 거. 답정너 시간. 답정너 타임이 50%고 나머지 50%가, 아니 솔직히 답정너 타임이 30이고 70%는 뭐야? 다 남자 얘기야. 그 남자가 어떻고, 그 오빠가 어떻고, 뭐 반쯤 넘어왔어. 뭐 다 그런 얘기야. 그 오빠가 나 너무 좋다는데, 아 이번에 저기 삼성동 씨 RIP 데려간대. 알지? RIP 한 끼 50만 원짜리, 한 끼 25만 원짜리 거기 데려간대. 난 뭐 싫다고 했는데 오빠가 너무 보고 싶어 하니까 뭐 어쩔 수 없어. 재력은 좀 있는데 나는 좀 아닌 것 같, 뭐 좀 두고 보려고 막 이렇게 얘기한다고. 현실은 아니면서 그런 얘기를 졸라 한다고. 여자들이 왜 이런 얘기를 하고 있어? 자기 자존감 살리는 거야. 그래서 형이 그 얘기하잖아. 호구들이 옆에 많이 붙으니까 여자 자존감 그런 식으로 살려준다고.
내가 얼마나 잘 나가고 있는지, 호구들이 많이 붙어 있는지를 여자들은 자존감을 살리는 용도로 쓴다. 그래서 거기 희생양이 되지 말라고 형이 늘 얘기하는 거야. 하나는 내가 되게 좋아하는 남자에 대해서 얘기해. 아, 나 그 사람 되게 좋아하는데, 아, 막 이런 식으로 얘기한다고. 근데 그런 얘기는 일반적인 친구들한테는 잘 안 해. 좀 깊은 사이의 친구들한테 해. 알겠어? 근데 이제 보통 사이의 애들한테는 무슨 얘기냐면 그런 식으로 호구들 얘기를 많이 해. 내가 니네들한테 톡할 때, 여자랑 톡할 때 호구 잡히는 톡, 장문 호구 이런 거 하지 말라는 게 그대로 캡처돼서 걔네들한테 다 보여지고 있다니까? 아, 몰라. 그게 다 임마 어디 올라오고 있어? 여초 사이트에 다 올라오고 있어. 어? 전시되고 있다고. 그런 톡, 뭐 여자 꼬시려면 그런 톡은 필요 없다니까. 장문 호구 톡 이런 거. 어? 지현씨, 어제 본 순간부터 사랑에 깊이 빠졌습니다. 제가 20살 때 지현씨는 뭐하고 있었을까? 아, 그때 만나지 못한 걸 한으로 생각합니다. 제가 더 헌신할 수 있었을 텐데. 뭡니까? 헌신 호구의 탄생. 어? 호구 유니버스 알지? 뭔지요? 최강자야, 최강자. 그런 거는 다 캡처돼서 자존감에 그런 걸로 쓰입니다. 알겠지? 야, 폰더 랩을 좀 봐. 내가 톡 그렇게 하나. 절대 그렇게 해서는 안 돼, 톡을. 그렇게 안 해도 충분히 꼬실 수 있는데 뭐 하는 짓이야, 그게. 절대 장문호구 하지 마세요. 네. 이렇게 얘기하는데 또 합니다. 또 자꾸. 뭐 이렇게 너희를 표현하고 싶어해. 어? 현트로 먹이라고. 자꾸 톡으로 막 그렇게 하려고 하지 마. 현트로 못 먹였는데 톡으로 뭐 대바꾸기 힘들어. 알겠어? 꼭 기억해. 자, 그 다음에 일곱 번째. 여자 단간이 나올 때 보이는 신호. 네가 권해준 무언가에 동의를 표한다. 예컨대 어저께 무슨 냉면 되게 맛있게 먹었다. 을지면옥 씨 냉면 뒤지지 않아? 아, 평냉 중에 을지면옥이 짱이야. 예컨대 이렇게 얘기했어. 봉피양이 짱이야. 막 이렇게 얘기했어. 여자애가 뭐라는 줄 알아? 자기가 먹어봤으면 자기가 맛이 없었어도 아, 나 그거 되게 좋아하는데. 너무 맛있는 것 같아 오빠. 이런 식으로 나와. 알겠어? 알겠어? 심지어 내가 못 먹었잖아 여자애가. 그럼 뭐라고 얘기할 것 같아? 못 먹었으면. 아 진짜? 오빠 나 먹고 싶다. 그럼 그때 네가 뭐라고 그러면 돼? 다음에 오빠 한번 데려갈게. 끝이야. 데이트 약속 그냥 잡는 거지. 뭐야? 냉면 데이트. 어? 냉면 먹고 바로 뭐야? 라는 거야. 어? 아 이거 편집해야겠다 이거. 평양 먹고 비빔냉면은 솔직히 좀 그래. 어? 냄새가 나니까. 형이 실화를 얘기해줄까? 여자랑. 그러니까 형이 아까 얘기했잖아. 털털하고 막 이런 행동들. 니네 앞에서 막 야, 담배 피는 여자애들 중에 분명히 이걸 물어봐. 나한테 당이 있잖아. 그러면은 오빠 혹시 담배 펴? 이거부터 물어봐. 그래서 확인을 한다고. 이 남자 그런 걸 싫어할 것 같잖아. 그럼 분명히 얘기를 해. 아, 나 담배 끊을 거야. 그래서 많이 끊었는데 이런 식으로 얘기한다고. 금방 끊을 거다.
이런 식으로 뭔가 자꾸 개선하려는 모습을 보여준다고. 이해가? 결정적인 거 하나 알려줄까? 자기가 남자가 실제로 많아도 남자가 많음을 보이지 않아. 단간이면. 숨기려고 그래. 오히려 노당이거나 너한테 프레임 우위를 점하고 있을 때, 나 남자 많다. 오빠 남자 그런 거 있는 거 받을 수 있지? 이런 식으로 나와. 적반하장으로. 거기서 연장으로 뭐야? 니네랑 만나게 돼도 다른 남자 계속 만나고 클럽 다니고 막 그러는 거야. 알겠어? 이건 프레임을 못 먹어서. 마카로 처음부터 흐르르 털어서. 뭐야, 어떻게 해야 돼? 뭐, 어? 그럼 메타포 정도는 좀 쓸 수 있잖아. 우리가 민주사회에서. 이 정도 표현 자유 누리게 해줘.